안녕 안녕. 저는 씻고 아, 왔어요. 운동도 하고. 감기 아니고요. 아, 이게 뭐라 해야 될까? 약간 후유증? 장기침이 남아있어. 왜 존댓말 쓰라고? 아니, 반, 반말 쓸게. 맞아, 내일 아카라카. 오랜만에. 벌써 일 년이 지났어. 오랜만에 축제 하네. 얼마나 또 열기가 뜨거울지 궁금하구만. 작년에 아카라카 했을 때는 비가 왔었던 것 같았는데 올해는 좋겠지. 퍼클, 퍼클 블루잖아? 맞아, 나 퍼클 블루야. 아, 내가 숙소에 오는 길에 유튜브의 알고리즘이 딱 떠가지고 봤는데 퍼클 해주는 <laughs> 그 유튜브 뭐 분이 계시더라고. 그래가지고 봤는데 재밌더라. 근데 약간 맞는 것 같아. 나보고 쿨톤이래. <laughs> 아, 지금 갈발인데 그 영상에서는 그 대비감을 잘 받는 색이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. 보니까 확실히 사진이 노란기가 있으면 얼굴이 좀 어두워 보이고 확실히 대비감이 있는 색깔이면 약간 확실히 하얘 보이긴 하더라. 좀 신기했어. 근데 약간 지금은 살짝 노란기 있지 않아? 아, 내가 올해는 흑발, 흑발 안 한다고 했는데 또 그 영상을 보고 약간 혹, 혹해가지고 <laughs> 아, 재밌더라. 또 깨달았던 거는 자꾸 뭘 하려고 하면은 마이너스인 느낌. 뭔가 날 많이 뭘 하면 안 돼. 그냥 있는 그대로가 제일 괜찮다. 아, 나 눈썹도 다시 염색했어. 어둡게. 아, 오늘 딱 조금만 자야지 하고 딱 누워서 잤는데 깨보니까 엄청 시간이 많이 지나 있더라고. 아, 맞아. 캐리비안 베이. 나 그거 스케줄 있는지 몰랐는데 나도 폰 그거 보고 알았어. 뭐 보다가 떠가지고 어? 뭐야, 캐리비안 베이 가구나. 예전에 연습생 때 캐리비안 베이 가서 다 같이 논 적 있었는데 거기서 공연한다고 하니까 오, 신기하더라. 오늘도 대본 있냐고? 아니, 대본 없어. 그냥 켰어. 아, 내가 어릴 때 유치원 때는 다 같이 수영장 가면 내가 원래 물을 엄청 무서워, 무, 무서워했었거든. 다른 친구들은 다 물놀이를 그냥 잘해. 구명조끼 입고 하는 친구도 있고 안 입고 하는 친구도 있고 막 잘하는데 난 물이 너무 무서운 거야. 그래서 상체는 이제 수영을 하는 척, 어, 하체는 사실 이제 바닥에 발이 다 있지만 상체만 수영하는 척 하고 막 그랬었는데 남들 수영할 때 나는 안전요원 많이 했지. 난 물 엄청 무서워하다가 천식 때문에 수-, 수영을 배우게 되고 그 이후에는 이제 괜찮아졌지. 이제는 완전 좋지, 물. 아, 그거 한번 해보고 싶다. 그 스노클링? 나 물고기라고?
형이 이제 낚시를 한 사람이고 응. 저는 항상 물고기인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하루 종일 이제 바닥에서 파닥파닥 거리고.
<laughs> 어렸을 때 파닥거린 걸로는 부족했어. 누구야? 아, 지금 사랑니가 너무 아프다. 원래 이게 막 아파, 아팠다가 또 한참 괜찮았다가 다시 살짝 아팠다가 그랬는데 이제 계속 아파. 치과 갈 거야. 상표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. 칸 땡미나, 칸 땡미나. 내 최애 젤리. 아마 아는 브리즈가 있, 있을 거라 에스엔에스에 올, 올려줄 거야 아마. <laughs> 맞아, 오늘 그 파트 체인지 올라왔더라고. Fly Up은 각자 개인들이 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어렵더라. 나 소희 파트 했는데 야! 아, 나 그거 해보고 싶었고 턴 도는 거 해보고 싶었고. 아, 근데 진짜 소희가 레전드인 것 같아. 또 성찬이 형 걔 걸려가지고 소희가 원래 나시 안, 안 입잖아. 우리가 막, 아, 계속 야, 입어야 재밌지, 입어야 재밌지 해가지고 억지로 입혔어. 빌로마츠 안, 안 늘어났냐고?
아, 늘어난다고. 아, 아, 늘어, 늘어나요.
늘어나진 않았어, 다행히. 나한테도 딱 맞는 옷이어가지고 늘어날까봐 걱정했는데 안 늘어났네. 고양이 그림자 언제 올라와요? <laughs> 하, 내가 진짜 해줄게. 진짜 말만 하는 사람이 되는 것 같은데 진짜 해줄게. 아, 타로 형 했더라고. 어, 난 그걸 생각을 못했어. 난 무조건 어두운 곳에 가야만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. 아, 근데 타로 형 엄청 못했던데? 진짜 강아지 귀를 하고 있던데? 맞아, 근데 그게 되게 변형이 많더라고. 응용해서 막 사람들이 많이 했더라고. 양덕이 응용 한번 해볼게. 진짜 이번에 음방 활동이 정말 되게 빨리 끝난 것 같아. 이 주였지만 약간 한 번에 다 막 몰아쳐서 막 나와가지고 엄청 빨리 끝난 것 같아. 브리즈도 정신이 없었을 텐데 진짜 후루룩한 것 같아. 그치? 이 주 활동 예전에도 했었지 않나? 삼 주 했었나 계속? 예전에도 이 주 활동한 거 있었지. 그치? 근데 이번에는 진짜 더 엄청 짧게 느껴졌어. 근데 볼 날이 되게 많을 거야. 콘서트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고. 맞아, 근데 공백이 너무 길어서 그랬던 것도 있는 것 같아. 길었는데 활동을 짧게 했으니까. 콘서트 스포. 음, 콘서트 스포. 아, 몰라. 사실 준비를 하고 있지만 아직 준비를 한 지가 그렇게 오래, 아, 많이 되진 않아서 나도 더 준비를 많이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엄청난 함성들이 많이 터질 구간들이 많을 것 같다 라고 얘기해줄게. 뭐 근데 스포는 아, 하면 안 되지 사실. 맞아, 스포하면 한 십육 층 간단 말이야. 눈물 흘려달라고? 난 안 울지. 이번에 내가 볼 땐 소희가 운다. 은석이 형은 이제 아, 안 울 것 같고, 그때 앙콘에서 은석이 형이 운 그 모습은 되게 희귀한 영상으로 길이 길이 남을 것 같고, 성찬이 형 무조건 울고, 아, 타로 형? 아, 타로 형 잘 모르겠다. 은석이 형 안 울고 소희가 운다니까 무조건. 잘 봐라 진짜. 이 보이스 라방이 나중에 회자가 될 거야. 내가 맞, 맞춰버려가지고. 소희는 말하다가 울먹울먹하다가 울음을 웃음으로 무마할 것 같아. 아, 앤톤이 무조건 울고. 앤톤이 약간 그 애기, 애기, 애기들처럼 말하다가 그 울먹울먹거리다가 울 것 같아. 난 안 울고, 난 상남자, 상남자기 때문에 난 안 울어. 진짜. 그래, 이거 박제해라. <laughs> 남자병 걸렸다고요? 남자병 아닙니다. 아, 근데 내가, 아, 그건 있, 있는 것 같아 확실히. 진짜 울산에 있는 친구들이랑 연락을 하게 되는데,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 칠, 치를 떤다 라고 해야 되나? 내가 이제 말투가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진짜 연습생 때 막 말하고 말하는 영상 이런 거 있으면 재밌겠다. 진짜 다를 텐데. 어, 오글거려 친구들 오글거려하고 더럽다고 하고 막 그래. 엄청 말랑말랑해졌지. 아, 서울 남자 다 됐지. 팬분들이 사투리로 애교해줘, 사투리로 뭐 사랑한다고 해줘, 그러니까 이렇게 시키면 약간 잘 못하겠는 거야. 사투리를 자연스럽게 못하겠는 거지. 막상 하려고 하니까 못하겠는 거야. 억양이 사투리? 억양은 그래도 좀 남아있지. 맞아, 타로 형의 사투리 나보다 더 많이 쓸걸? <laughs> 서울병 뭔데? 서울병 아니고 약간 은석병?
은석이 형 막 버블루 야호 막 이런 거 하는데 나 그거 듣고 충격받아가지고 은석이 형 겁나 놀렸는데. <laughs> 나는 이제 멤버들이 많이 아니까 놀림을 덜 받는데
위버스 볼 때 가끔가다 깜짝깜짝 놀라. 오, 오,
어떤 거, 어떤 거?
어떤 거 어떤 걸?
예를 들면, 예를 들면.
아, 당, 당장은 기억은 안 나는데 보고 가끔가다 오, 약간 이랬던
오, 사랑이 넘친다 약간.
오, so sweet 했을 때가 좀 있어가지고.
누가 제일 sweet해 이 중에서?
아, 근데 원빈이가 진짜 sweet 원탑이야.
어, sweet 원탑이야?
네, 맞아.
나 진짜 이빨 썩을 뻔했어.
아니, 어때, 인정? 인정?
내가 다 이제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
인정할 거야? 이
맞아. 어, 좋아, 너무 좋아요.
하는 거지.
얼굴이 빨개졌네.
근데 나 아, 우리한테는 안 보이는 모습이니까.
어.
아, 그쵸.
그치, 그치.
네. 그래서 원빈이의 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치. 아무래도.
은석이 형은 진짜 안 그럴 것 같은 사람이어가지고 서로 많이 놀려. <laughs> 아, 요즘에 애교 많아졌더라고 은석이 형이. 뭔가 다들 애교가 많아졌어. 내가 화장실 불 끄고 튄다고? 맞아.
의견이 겹치는 날이 한 달에 한 두 번, 두세 번 정도 있어. 그러면 이제 막 걔가 뭐 먼저 아, 형 오늘 먼저 들어가야 돼요. 아, 저 아, 딱 한 번만 이러면은 아, 나도 오늘 뭐 빨리 씻어야 돼. 빨리 자고 싶어 이래가지고 가위바위보를 하자 그때는. 뭐 저번에는 내가 이겼고 그럼 이제 막 재촉을 해. 가위바위보 이겨도 막 형, 아 진짜 십 분, 오 분 막 이래가지고 아 오케이 내가 오 분 안에 나올게 막 이러고 뭐 가끔 가다가 빨리 안 나오면 막 불 끄고 그러고.
같은 화장실 있으니까 이제 은석이 형 빨리 안 나오면 화장실 불 끄지. 은석이 형은 서로 씻고 싶은데 이제 나는 합의 안 하고 그냥 내가 먼저 이렇게 들어, 들어가면은 그 형은 그냥 들어갈 때부터 불 꺼버려. 나는 그래도 빨리 안 나오면 불 끄는데 그 형은 들어가기만 하면 들어가자마자 불 꺼버려가지고. <laughs> 이거 좀 티엠아이긴 한데 예를 들어 은석이 형이 먼저 씻고 나와. 이제 내 차례야. 이제 그래서 내가 이제 샴푸하고 이제 바디워시 하려고 했는데 <laughs> 하는데 바디워시가 없어. 근데 이제 은석이 형은 헤드셋 끼고 게임하고 있으니까 안 들려. 형! 막, 형 바디워시 좀! 이렇게 하면은 안 들어.
근데 은석이 몇 번, 한 번인가? 가져온 적 있는데, 아, 이런 문제가 좀 있지. 둘이서 쓰면. 은석이 못, 못 들어. 그러면은 내가 막 씩씩대면서 이제 몸 다시 닦고 옷 다 입고 아 이러면서 다시 가져와서 다시 씻고. 이거 은석이 모르는 건데 두세 번 정도 한번 바디워시가 비, 비워져 있는 적이 있었는데 바디워시가 있는지 없는지 매일 체크를 하고 화장실에 들어가. 근데 어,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바디워시를 <laughs> 이제 들고 화장실에 놔, 놔뒀다? 다 씻고 나니까 어 잠깐만, 내가 맨날 바디워시를 새로 채우네? 약간 이런 생각에 이제 <laughs> 바디워시를 그 <laughs> 서랍장에 그 숨긴, 숨긴 적이 있었거든. <laughs> 막 너무 분해가지고 계속 막 바디워시 안, 안 채, 안 채워져 있어. 아니 그러니까 여유분 놔두면 되는데 괜히 약간 뭔지 알지. 아, 복수했지 한번. 몰라, 근데 그냥 어떻게 씻었는지 모르겠어. 아, 소심한 복수. 샴푸로 씻은 거 아님? 아, 저 형은 그럴 수도 있어 진짜. 그러니까 같이 쓰면 이런 문제가 있다. 나는 진짜 어떻게든 막 없으면은 막, 아, 다시 막 그 가지러 가기가 너무 멀어. 귀찮으니까. 그거 뚜껑 따가지고 나올 때까지 막 이렇게 해서 막 씻은 적도 있는데, 내가 샴푸랑 트리트먼트는 개인 거 쓰는데, 아, 폼 클렌저까지 개인 거 쓰는데 바디워시는 그냥 여기 있는 거 쓰거든. 맞아, 그래서 내가 한번 개인 바디워시를 쓴 적이 있었는데 이제 그것도 다 써가지고. 바디워시 정보? 그거 그냥 아마 마트에서 파는 그런 바디워시일걸? 은석이 형이 딱 운동을 딱 하고 나면은 항상 이제 숙소에서 이렇게 딱 어깨에 딱 견갑골 딱 펼치고 딱 광배근 딱 강조하면서 어깨 확 펼치면서 운동한 거 티내고 다니, 다니면서 막 어깨빵 하고 어깨빵 같이 막 뜨고. 그 형은 진짜 운동하면 자세가 달라진다니까. 갑자기 막 <laughs> 거만해져 사람이. 아, 나 운동했어. 아, 나 몸 좋아졌어. 운동해서 아, 지금 펌, 펌핑 됐어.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막 어깨빵 치고 다음날 되면 이제 펌핑 다 빠져가지고 내가 바로 오, 형, 형 근손실 왔는데요? 어, 형 왜 이렇게 말랐어요? 이렇게 다시 또 놀리고, 아, 형 약간 지금 근손실인데? 이러면서. 아, 나 요즘 운동, 운동 잘 안 해. 근데 오늘 오랜만에 했어. 몰라, 요즘 뭔가 너무 피곤해. 운동해야 돼. 지금 근손실 역대급. 살이 많이 빠졌나 봐.
살 좀 쪄야 돼. 조금만. 나 지금 팔 엄청 얇아. 그냥 근육이 없어. 그래서 빨리 지쳐. 춤추면. 원래 춤출 때 지방에서 에너지 쓰고 그 다음 근육 쓰는데 지방도 없고 근육도 많이 없으니까 빨리 지친다. 맞아, 투어 대비해서 좀 어느 정도 좀 키워놔야지. 맞아, 투어하면 금방 빠질 거라. 맞아, 우리 춤 너무 빡세. 너무 막 으아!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계속. 그래서 좀 이 안무에 대해서도 최근에 다 같이 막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, 맞아, 건설적인 얘기했을 때 뭐 노래 얘기도 하고 춤 얘기도 하고 앞으로에 있어서 어떻게 무슨 방향으로 가야 할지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이번 활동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하고, 같이 올해도 건강해서 다치지 않고 올해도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. 진짜 아, 아픈 게 제일 속상한 것 같아. 아프면 진짜 너무 약간 서러운 느낌. 이제 이번에 아무도 다치지 않고 잘 끝났으면 좋겠다. 건강도 건강. 이제 슬슬 자러 가볼까요? 내일 또 축제도 있고 팬싸도 있구나. 라방 끝나고 그냥 좀 유튜브 보다가 잠, 잠들 것 같은데 내일 또 여러 곡 하기 때문에 체력 보충을 하겠습니다. 브리즈 잘 자고 또 고마워. 바이바이.